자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부산 꼴통할배입니다. 아차, 제가요, 오랜만에 오늘 또 서구 구의회 왔습니다. 예, 한번 올라와 볼게요. 자, 서구 구의회 왔습니다. 사이버레카를 거부합니다. 지금 원래 이게 다 투명, 반투명인데, 그 투명인데 다 지워버렸네요. 자, 지금 방금 잠깐 위에 올라갔다 왔는데요. 이제 다 없어요. 지금 다 여행 가고, 제주도 여행 가고. 자, 보시다시피 여기 우리 저 서구의회는 총 6명입니다. 아, 총 7명이네. 총 7명이거든요. 자, 그 중에 이제 민주당이 황정재하고 요 하명희가 의원이 2명이 지금 민주당입니다. 근데 지금 어제 아래 2박 3일 월요일부터 가가지고 그 의원들이 국내 연수 제주도 여행을 지금 갔는데, 제주도 여행 간 거는 국내 연수니까 내가 말 안 해요. 맨날 해외 여행 가고 내가 뭘 하는데 왜 이 열받아서 내가 이 저녁에 이게 뛰어왔냐면은 직원을 7명을 데리고 7명을 미친 것들 아닙니까 이것들. 제정신입니까? 황정재 확 그냥, 예? 하명희는 그래도 안 갔어요. 내가 들어보니까 이 하명희 의원은 민주당이니까 같이 안 갔어요. 전부 국민의힘인데 그 중에 낑긴 놈이 이 황정재 이 놈입니다. 이 민주당 이 놈이 이 인간 같은 이 놈이 항상 보면 중간에서 그 견제를 해도 안 돼, 모자랄 판에 지금 이자를 지금 틀고 있는 거예요. 아, 김병근 안 갔구나. 예, 김병근 안 갔습니다. 김병근 젊은 친구인데 이분 안 가셨고요. 지금 황정재, 나는 저 황정재 때문에 열받아요. 그리고 지금 이 나라 개판 쑤시방태이고 있는데 제주도 그 뭐 연수지만은 꼭 그 갈 필요가 있냐는 거예요. 물론 좋다. 100번 양보해서 간다 칩시다. 직원을 7명이나 뭘 쳐데리고 갑니까? 의원 5명 가는데 직원이 7명이나 쳐 따라가는 거예요, 그게. 맞아요. 이것들이 제정신, 가서 뭐 했으면, 너희들 가서 저 뭐야, 파티했지, 파티. 어? 나라 돈 갖고 호텔, 최고급 호텔 처자빠지자고. 2박 3일 동안. 하여튼 이것들 정신 못 차려, 지금 정신 못 차려. 자, 다시, 예, 보이소죠. 요것들. 예, 이것들이 지금 안 간 의원은 김병근 의원, 하명희 의원 2명 안 갔습니다. 2명 안 가고 한, 둘, 셋, 넷, 5명. 의원 5명에 직원 7명이 따라간 겁니다. 7명 따라가고 국민 세금으로 호텔 잡아갖고 처자빠지가 잘 놀러 오는 거예요, 지금. 의원은 그래, 좋다. 너희 말대로 공부한다 손치자. 그 직원이 7명 왜 쳐 따라가는데? 어? 개놈, 그냥 확 그냥. 어제 국민 세금이 지금 이 어려운 지금 자영업자들, 썩은 지금 망해갖고 나자빠지고 있는데 국민 세금으로 그, 가, 어이구, 내 진짜 하여튼 내 너 오면 한번 보자. 일단 이렇게 마치겠습니다. 아, 돌아버리겠네.